참 오랜만에 눈이 예쁘게 내리네요. 바람이 한 점도 불지 않아요. 올해는 이거 가지치기를 해줬어야 하나? 깜빡했네. 요게 지금 체리나무거든요. 근데 가지치기를 안 해줬네. 네, 눈이 정말 예쁘게 내려요. 요 나무는 이제 올해는 꽃을 피우고 열매도 맺을 것 같아요. 이 체리나무가 이렇게 추운 곳에서는 잘 못 자란다고 했는데 얼어 죽지 않고 이렇게 잘 자랐어요. 다행입니다. 염소들이 어떻게 이놈은 안 뜯어 먹었네. <laughs> 이 예쁜 철쭉은 또 올해도 꽃을 활짝 피우겠죠? 눈이 너무 예쁘게 내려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. 굿모닝.